오늘은 주사기 지방흡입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점은 국소마취로 간단히 할 수 있다는 것, 비용이 저렴하고 회복이 빠르다는 것, 약간의 사이즈 감소와 라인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사실은 단점도 있습니다. 좁은 부위에서 집중적으로 흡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함몰이나 요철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마찰 화상 때문에 이렇게 진한 흉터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모든 주사기 지방흡입이 그렇지는 않지만요. 또한 소량을 흡입하기 때문에 사이즈 감소가 적고 라인의 변화가 적어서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한 가지 아셔야 될 내용을 말씀드리면 노란 내용물들이 순수 지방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tumescent라는 용액을 주입한 후에 뽑게 되는데 용액과 함께 환자분의 지방이 같이 뽑히게 됩니다. 순수 지방은 10cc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주사기 지방흡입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